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윤식 목사입니다. 7장 보혈과 언약, 보혈을 통한 거룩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13장 11절과 12절 말씀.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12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보혈을 통한 거룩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의 거룩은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 자신만이 거룩하신 분입니다. 피조물 안에 있는 거룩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선하십니다. 가장 선한 것을 의도하십니다. 가장 선한 것을 행하시기 때문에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창조물 가운데서 가장 선한 것을 원하시며 그들에게 최고의 선을 부여해 주시기 때문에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죄를 벌하시기 때문만이 아니고 그가 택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13장 11절과 12절에서 영문 밖에서 희생 제물을 불살라버린 것과 성문 밖에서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의 고난을 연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성문 밖에서의 예수님의 죽음은 속죄일의 속죄죄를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예수님의 고난이 대제사장적인 속죄 사역을 성취하기 위한 새로운 조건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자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구약의 희생 제물을 통해 임시적으로 거룩케 한 피의 모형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영원한 제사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거룩해 하기아세 언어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거룩해 하려고, 이 헬라 하기아세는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는 것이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에 의해서 드려진 제사가 제시하지 못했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로운 방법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에 의해서만 거룩하게 해질 수 있음을 나타내는 게 바로 이 하기아세 거룩해한 언어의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거룩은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부정한 자를 거룩하게 합니다.
거룩해 하는 피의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째가 이 짐승의 피입니다. 구약의 짐승의 피는 이스라엘 민족만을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거룩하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문 밖에 짐승을 잡아서 그 피로 민족의 죄를 도말하였습니다. 즉 거룩하게 하는 피의 조건으로서 짐승의 피는 임시적으로 피의 효능으로 거룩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님의 피는 온 인류를 거룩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성문 밖 갈보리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이 피는 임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효력을 주셨습니다. 즉 거룩해 하는 피의 조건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완전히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의 영문 밖의 피는 이스라엘 백성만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문 밖의 피는 온 인류를 거룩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해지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예수님의 피는 우리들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십니다. 이는 이론도 아닙니다. 막연한 공상도 아닙니다. 죄의 종류는 셀 수도 없고 죄의 양도 측량할 수 없습니다. 곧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원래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형상의 그 거룩성을 상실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거룩해 하는 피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 거룩해 하는 피로 이룬 평화. 사도행전 10장 11절과 16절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이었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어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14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는 제6시 기도 시간에 큰 보자기 속에 부정한 짐승들이 담겨져 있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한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 하십니다. 과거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심판하는 자와 죄인의 관계였으므로 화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를 통해서 화해 관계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형편없지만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는 우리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채찍으로 온몸에 흘리신 예수님의 거룩해 하는 피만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예수 피로 거룩해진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우편 강도를 보십시오. 그 피로 내 죄를 씻어주소서 그런 말은 없지만 그런 것들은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옆에 계신 예수님을 보는 순간 뚝뚝 떨어지는 그 거룩한 피를 의지함으로 예수님과 함께 그가 낙원에 있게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